자, 아, 네, 그거. 자, 안녕하세요. 현우TV의 전현우입니다. 자, 여기 좀, 오늘은 유기사님이 만든 점프맵이에요. 에이, 그런데 얼마나 어렵다고 하는 거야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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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오, 오, 오! 아, 그래, 실수. 아, 실수도 할 수 있죠. 에이, 영어도 실수. 아, 실수는 다 할 수 있잖아요. 안 그래요? 12 깬 사람이 없대요. 그런데 웬 오비드는 다 깰 수 있는 거 아닌가? 그 생각을 됩니다. 저거 배터리가 없네. 괜찮아요. 배터리가 있어요. 나름 아, 촬영해야 되는데 니가 왜? 빨리. 자, 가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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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주면 끝. 끝이다. 자, 이거 하면 아니, 뭐 이런 게 있냐? 아니, 미친 거 아니냐고. 아, 진짜. 아이, 이게 뭐야? 뭐야? 되게 좀, 오, 죽일 뻔했다. 오, 어제 살아나 하지 않았나? 점프, 점프, 뭐, 뒤어 점프, 앞으로, 아파트먼트, 아파트먼트는 안 돼. 뒤어는. 뒤어 해봤는데 안 되더라. 그래서 2시간씩 했는데 안 되더라. 하나, 둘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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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자, 크자. 빠.
뭐야, 됐어. 뭐, 계속 있으면 되잖아. 와, 계속 있으면 되잖아. 아, 나 모르고 너 계속 다시 시작했는데. 어쨌든, 왔으니까. 자, 이건 엄청 쉬워요, 이거. 이거 내가 여기에 8까지 갔던 기억이 나거든요, 연습장에서. 나 너무 이게 어떻게 하는 거지 몰라서 접었는데. 빠, 빠, 보, 빵, 땅, 땅, 땅. 자, 현우한테 힘이 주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리고 현우가 지금 아프거든요. 안 아프게 댓글도 많이 해주세요. 노노노. 자, 엔드는 안 찍을 거고. 뭐 엔딩이야. 엔드 찍으면 좀 서운하지. 빠, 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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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프로에 그냥 없나? <laughs> 아니, 연습장에는 있었는데. 아, 뭐야, 왜, 뭐. 아, 진지하니까 3까지 갔어. 아! 이상해, 타워가. 타워가 이상해. 미니 타워가 아니고, 그냥 이상한 타워 한 개 만들어졌는데, 이게 안 이상하면 깰 수 있겠다. 안 이상하면. 아, 진짜.
자, 여기 점프. 그런데 나 구슬 때문에 아, 왜 계속 떨어져? 어? 계속 떨어져 왜? 자, 여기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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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. 아, 왜 떨어지는 건데? 자, 오늘 한 시간짜리 나가겠습니다. 오, 한 시간짜리 처음이죠? 네, 저도 처음이랍니다. 어이, 어이, 깜짝이야. 어! 오, 오, 오. 무슨 소리야? 자, 여기, 여기. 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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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. 오, 왔어, 왔어. 왼쪽까지 왔다. 두두두두두두 해주고, 그리고 여기는 더 떨어지면 안 된다. 아! 떨어졌다! 안 돼, 떨어졌어. 자, 이쪽에 떨어졌습니다. 저 현우님이 떨어졌습니다. 뭐, 무슨, 뭐, 현우님이 떨어졌습니다. 후후. 아! 아, 진짜 미치겠다. 아니, 왜 점프? 자, 이거.
아니, 난 진짜 미친 거 아니냐고. 아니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. 안녕. 아, 무슨 소리야고요? 네, 무슨 소리겠어? 품 깨지는 소리지. 안녕. 니 좀 그만 나와, 진짜. 안녕.